안녕하세요, 박정우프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어 제가 이 많은 아마추어 분들을 레슨을 하다 보니까 골프채를 구입한 요령이 좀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하나 만들게 됐습니다. 어 사실 저는 어 피팅을 전문으로 하는 fitter도 아니고요, 골프채를 파는 사람도 아니에요, 사실. 하지만 골프채의 샤프트나 이런 구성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는 사람이거든요. 구성을 어떻게 둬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, 이 아마추어 분들이 골프채를 구입을 하실 때 스펙에 대해서 굉장히 확인을 제대로 안 하고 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어, 첫 번째, 친구 걸 쳤는데 너무 잘 맞는 거예요. 그럼 이 채를 가지고 싶은 거죠. 왜? 이 채 잘 맞으니까. 두 번째, 공을 치는데 너무 안 맞으니까 샤프트 무게를 바꿔요. 샤프트 강도를 바꿔요. 이런 식으로 혼자서 이 채가 안 맞으니까 피팅을 해요. 자, 세 번째, 공을 치면서 누군가가 이제 채를 바꾸라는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바꾸면은 괜찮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채를 이제 그 사람 권유한 채를 내가 바꾸죠. 여러 가지 상황이 있지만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. 이 세 가지 공통점 뭔지 아세요? 한 가지만 바꾼다라는 거예요. 한 가지만. 채는 열네 개가 있어요. 열네 개라는 구성을 우리는 공을 똑같은 느낌으로 뭐 칠 수는 없겠지만 일정하게 공을 치려면 내가 그 스펙이 모두 비슷해야 된다라는 거죠. 근데 예를 들어서 전체적인 샤프트가 어 뭐 아, 아이언 같은 경우는 경량 스틸로 뭐 S대 정도 쓰시고, 어 드라이버, util, 뭐 우드 이렇게 전부 다 S로 쓰는 사람이 있는데요. 뭐 아까 전에 제가 세 가지 중에 하나의 이유로 유틸리티를 에스알 샤프트대로 바꾼 거예요. 그러면 이 전체적인 스펙이 고르게 맞다가 하나가 동떨어지게 안 맞아 버려요. 그러면 그 채를 칠 때는 그 채에 맞는 스피드와 그 부분에 대해서 쳐야 되기 때문에 그 채만 치면 잘 맞는데 그 채에 적응이 되면 또 다른 스펙의 채들이 안 맞는다라는 거죠. 예를 들어서 내가 누군가가 에스알이란 이 샤프트가 에스알이에요. 이 채가 너무 갖고 싶고 이 채가 나한테 맞다고 생각이 들면 이 채에 맞는 스펙으로 모든 것들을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얘기를 하면 사실 이 돈이 한두 푼 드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제가 쉽게 얘기한 부분도 있어요. 하지만 그만큼 골프채 하나를 바꾸는 거에 대해서 신중을 기하고 바꾸셔야 된다라는 겁니다. 내 채가 이 모든 나의 구성에서 이 채를 바꿨을 때도 지금 현재 구성에서 맞는지 안 맞는지를 먼저 체크를 하셔야 돼요. 제가 솔직히 골프채 구입한 요령에서 뭐 스펙을 어떻게 써야 되고 어떻게 써야 되고 이런 거 사실 전 잘 모릅니다. 어, 그런 부분들은 솔직히 저보다 더 전문가 분들이 더 잘 알겠지만 저는 한 가지는 확신을 해요. 스펙을 잘 갖춰진 상태로 골프를 쳐야 된다라는 거죠. 그 부분은 정말 제가 확신을 하거든요. 예를 들어서 유틸리티가 S면 전부 다 S대로 가는 거예요. 유틸리티가 에스알이면 전부 다 에스알로 바꿔주는 겁니다. 유틸과 우드가 S인데 드라이버는 R이에요. 그러면 R 스펙에 맞는 스피드를 내가 쓰고 치면은 R 드라이버에 잘 맞겠지만 그 스피드로 S대 샤프트에 치거나 다른 맞지 않는 스펙의 채를 치면 갑자기 안 맞아지는 거죠. 골프 프로들이 어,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. 저도 피팅을 많이 했었지만 과연 프로들이 거리를 조금 더 내기 위해서 피팅을 할까요? 과연 프로들이 멀리 가게끔 치려고 피팅을 하는 걸까요? 아닙니다. 채를 멀리 가고 똑바로 가게끔 피팅을 하는 게 아니라 이 모든 채의 구성을 동일하게 맞춰주기 위해서, 나한테 맞게 하기 위해서 피팅을 하는 거예요. 그 부분을 꼭 참고를 하시고, 내가 골프채를 구입을 할 때는 또는 골프채 하나만 딱 바꿀 때는 내 채에 지금 갖춰진 구성이 맞는지를 확인을 먼저 하세요. 또 내 채들이 구성이 올바른지를 먼저 체크하는 것도 중요하니까 올바른 구성인지를 먼저 체크를 하시면 좋습니다. 이 아이언은 스틸 샤프트 기준으로 뭐 경량 스틸 R이나 S 뭐 어떤 걸 쓰셔도 솔직히 상관없어요, 아마추어 분들은. 근데 유틸리티가 S면은 전부 다 S, 우드도 드라이버도 S대로 가주시고요. 중간에 R 이런 거 넣지 마시고, 또 뭐 내가 스피드가 좀 안 나서 R대 샤프트를 쓴다면 전체적으로 R로 가주시는 거지 좋지, 뭐 갑자기 R로 쓰다가 드라이버만 S로 쓴다든지 이런 식으로 어, 균형을 불균형하게 맞추지 말라는 그런 얘기를 좀 전달을 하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샤프트를 잘 맞춰서 나한테 맞는 채로 전체적인 이 채 구성이 열네 개가 다 맞아 떨어지면 어, 이 연습을 할 때도 느낌 자체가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. 그걸 꼭 느끼시고 어, 골프를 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. 어, 또 많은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
당신이 몰랐던 새로운 골프예요. 스타일은 즐기고 퍼포먼스를 더하다. 홀릭앤플레이.